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백십이 페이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에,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아멘. 자, 요한계시록의 이제 후반부 십이 장, 십삼 장 이렇게 십사 장 말씀들 살펴보는데요. 여기에 이제 일곱 대접의 재앙, 이제 마지막 재앙에 앞서서 이 요한이 보았던 이 환상과 계시를 기록해 주고 있는데요. 십이 장, 십삼 장에는 이 큰 붉은 용, 예, 이 정체는 십이 장 구 절에 말씀하고 있죠. 이 큰 붉은 용은 옛 뱀, 이 창세에 그 아담과 하와를 예, 유혹했던, 미혹했던 그 뱀의 모습으로 나타났던 여기 마귀, 사탄, 온 천하를 꾀하는 자, 예, 큰 붉은 용의 역사가 이제 마지막 때에 나타나게 될 거고, 십삼 장 일 절에서 보면 이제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고요. 그리고 오늘 십일 절에 보시면 예, 또 다른 짐승이 이제 땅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있을 이런 영적인 전쟁들의 역사인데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삼위일체로 하나이신 하나님과 같이 이 마귀도 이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처럼 이렇게 가짜의 거짓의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는데, 그 이제 우두머리 격이 큰 붉은 용, 마귀 사탄이라고 부르는 큰 붉은 용, 그 다음에 바다에서 나온 짐승, 그리고 땅에서 나온 짐승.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사 삼위일체다. <laughs> 이런 표현들을 쓰고 있어요. 가짜, 거짓, 그런 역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은 여기 제목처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분별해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기도로 지혜롭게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마지막 시대에는 이 영적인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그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할 수만 있다면 믿는 자들까지도 뭐요? 미혹하고 유혹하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난다고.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이미 마지막 때의 징조가 뭐냐? 적 그리스도, 거짓 선지자, 믿는 자들까지도 미혹하는 이 미혹의 영의 역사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장을 꼭 읽어보시고, 또 마가복음 십삼 장에도 종말장 똑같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말씀을 드렸지만 이 무화과나무의 비유, 때를 분별하고 정말 이 때, 그때를 잘 지혜롭게 하나님의 은혜로 어, 이렇게 잘 어, 결론은 이제 어제 말씀에도 보면은 이 십삼 장 십 절에 뭐죠? 인내와 믿음, 인내와 믿음. 그냥 단순한 인내와 믿음이 아니라 이제 원어에 보면 뭐냐면 그 인내와 그 믿음이라고 그랬어요. 그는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시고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그 믿음을 가지신 그 예수님의 인내와 예수님의 믿음으로 이 마지막 때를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분명히 본을 보여주셨어요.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살펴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십일 절을 다시 보시면, 자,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는데 여기 어린 양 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여기 어린 양도 계시록에 계속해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을 표현할 땐 역시 정관사가 붙어요. 그 어린 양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는 그냥 어린 양일 뿐이에요. 새끼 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에요. 어린 양이라 그래서 계시록에서 나오는 어린 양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지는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지 않아요. 이 어린 양은 가짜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흉내내는 거예요. 모방하고. 예, 거짓입니다. 양에게 두 뿔이 있어요. 여러분, 왜 그런 표현들 쓰죠? 음, 양과 염소를 비유할 때 양에게는 없고 염소에게 있는 게 염소는 뿔이 있어가지고 막 받고 막 이런다 하잖아요. 근데 양에게는 사실 뿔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어요. 마치 모양은 어린 양과 같은데 그런 어떤 행동이나 이런 거는 온순하고 온유하고 이런 모습이 아니라 이 뿔 달린 염소처럼 그 속에는 아주 교묘하고 그런 거짓으로 이게 위장이 돼 있다는 얘기. 그리고 여기 용처럼 말을 하더라. 용은 여러분 십이 장에 이 큰 붉은 용을 말하고 있어요. 마귀, 사탄. 용이 말을 해요. 창세기 삼 장에 뱀이 말을 해요. 그렇죠? 뱀이 와서 말을 한단 말이죠. 이렇게 아주 교묘한, 그리고 악한 말을 하고 거짓의 말을 하고, 어제 말씀에 뭐야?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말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보셔야 돼요. 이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 에, 거짓 선지자들은요, 이게 미혹을 하면서 이렇게 겉으로는 되게 온순하고 양처럼 온유하고 아무것도 아주 굉장히 그런, 여러분 이단 교주 사이비들 보세요. 막 이렇게 뿔 달려가지고 막 무서워가지고 어이쿠머니나 이렇게 그런 사람이 없어요. 보면은 굉장히 순한 옆집 아저씨 같고, 맞잖아요. 에? 막 뭐 이렇게 문신해가지고 막 보기에도 아유 저 사람은 <laughs> 만나면 안 되겠다, 저 사람 말 들으면 안 되겠다, 막 조폭 같다, 막 이런 사람이 교주가 아니에요. 보면은 아주 그렇게 뭐 이렇게 악해 보이지 않아요. 그렇게 선해 보일 수가 없어요. 말은 또 청산유수예요. 말이 얼마나 속이는지요. 그 어떻게 그렇게 속아 넘어갈까? 어떻게 그 분별이 안 될까? 우리가 싶을 정도로 얼마나 말이, 그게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의 실체라고 하는 거예요. 용처럼 말을 해요. 자, 십이 절에 보면 그가 먼저 나온 짐승, 이 바다에서 먼저 나왔잖아요. 바다에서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또 이렇게 계속해서 쫄개처럼 있잖아요. 그게 이렇게 여러분 이단과 사이비 교주들을 보십시오. 보면 다 아류예요. 그 밑에서 쫄개 노릇하다가 그 밑에서 이렇게 뭐 하나 맡아서 이렇게 하다가 그 교주가 죽잖아요. 그러면 또 나가는 거예요. 뭐 아버지 뭐 하나님 하다가 지금 이제 안상홍이 죽으니까 뭐라 그래요? 어머니 하나님이래 또 이제는. <laughs> 그렇게 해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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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새끼를 치듯이, 그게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의 아주 핵심이에요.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또 새끼를 쳐가지고 그 밑으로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도 여러분 <laughs> 성경에 족보가 있잖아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족보가 있잖아요. 여러분 교주, 이단, 사이비들도 족보들이 있어요. 그 맨 위에 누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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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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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야, 너 무슨 파야? 뭐 조폭들도 아니고 너는 어디 파야? 뭐 이러잖아요. 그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여기 보면 땅과 땅에 사는 자들, 여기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들이 뭐냐면 땅에 사는 자들, 하늘에 사는 자들, 이렇게 표현들이 나오거든요. 대조가 돼요. 그러니까 하늘에 사는 자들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구원받고 뭐예요? 인침을 받은 그 소유가 되고 그 보호를 받는, 그러니까 하늘에 사는 자들이 있고 하늘에 속한 자들이 있고, 지금 여기 보면 마지막 때에 땅에 사는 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땅에 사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십자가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 이 사람들은 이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이 미혹의 거짓에 다 유혹에 빠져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는데, 이 처음 나온 짐승은 머리가 있고 막 뿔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머리가 맞죠? 상처가 나서 죽은 자처럼 되었는데 나았다라는 표현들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 막 이적을 행하는 거죠. 마치 죽은 자와 같다가 이렇게 살아나는. 또 여기는 아주 깊은 그 역사적 의미가 있는데, 여러 로마 시대의 그 황제 아주 네로, 네로를 이렇게 비유하기도 하는데, 네로가 죽었잖아요. 죽잖아요. 근데 당시 황제들은 하나님 대신이에요. 마치 하나님처럼. 그리고 황제들은 신으로 불렸어요. 신의 아들이라고 불렸어요. 그리고 황제를 실제적으로 예배했단 말이에요. 신이라고, 하나님이라고, 신의 아들이라고 황제를 예배했어요. 그러니까 네로가 죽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믿고 있었냐면, 네로는 신의 아들이니까, 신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처럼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것이다. 죽었다가 다시 살 것이다. 그래서 네로의 부활을 기다리는 사람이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마치 죽게 되었다가 상처가 나은 자, 그런 이제 거짓들이, 미혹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네요. 십삼 절에 보세요. 이 적그리스도들은요, 거짓 선지자들은 큰 이적을 행해요. 이단과 사이비가 이 세력을 넓히는데 아주 그냥 공헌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적이 나타나요. 참 희한하죠. 그리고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구약에 누가 그랬어요? 마치 엘리야 선지자처럼, 에? 불을 <laughs> 내리는 엘리야 선지자처럼 이 적그리스도들이, 거짓 이단 사이비들이 아주 미혹해. 근데 여러분 막 그것이 알고 싶다 뭐 이렇게 막 실체를 살펴보면 막 거짓, 마술, 이런 마술 요술들은 누가 하는 거예요? 애굽의 술사 사람들도 다 하던 이에요. 거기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 이 이적과 간교한 말들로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그렇게 미혹한다는 거죠. 또 십사 절에 보세요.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여기 미혹하며, 이런 단어들을 잘 보셔야 돼요. 이적이라고 해서 다 기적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에요. 귀신들도 마귀들도 사탄들도 이 적그리스도, 이 거짓 선지자들도 여러분 이적을 행해요. 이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목사 같은 게 어떤 게요? 여러분 태아를 바꿀 수 있대. 태아의 성별을 바꿀 수 있대. 아, 자기가 기도하면. 예? 그렇게 미혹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막 그런 어떤 출산을 하지 못하고 또 뭐 아들을 원하는 어떤 그런 심리 있잖아요. 예? 그런 걸 가지고 그렇게 미혹을 한단 말이에요.
뭐 아들을 어떻게 바꿔요? 어떻게 딸을 아들로 바꿔요? 남자와 여자 성을 어떻게 바꿔요? 예? <laughs> 그런데도 거기 따라다니면서 와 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게 조심하세요. 여기 십사 절에 또 보세요. 땅에 거하는 자들 또 나오잖아요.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 그렇죠? 앞에 나온 바다 위에서 나온 그 짐승을 만들어서 이제는 경배하고 예배할 뿐만 아니라 십이 절에 그렇게 경배하고 예배할 뿐만 아니라 이제 뭐예요? 우상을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이단과 사이비들의 교주들은 다 자기가 우상이에요. 자기가 신이에요. 하나님 믿으라 그러고 예수 믿으라 그러고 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결국 자기가 신이에요. 자기 신처럼 그렇게 군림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십오 절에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에게, 우상에게 이제 생기를 주어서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야, 대단하죠? 우상을 만들었는데 그 우상에게 생기를 줘서 말을 해요. 이러니 여러분 미혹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 생명을 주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세요. 이것들을 여러분이 잘 분별하시고 이 믿음을 지키셔야 돼요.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칠든지 <laughs> 다 죽이게 하더라. 이제는 뭐 그런 죽이는 역사까지도 나타나고요. 십육 절에 보면 모든 자, 작은 자, 큰 자, 부자, 가난한 자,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이제는 여러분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막 이제 이런 거 많이 나오죠. 뭐 우리 신용카드가 뭐 그렇다, 뭐 바코드, 뭐 슈퍼컴퓨터, 뭐 이렇게 베리칩을 <laughs> 넣어가지고 디디딕 해야지만 뭐 이제 신분 확인되고 뭐 이러는 많은 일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건 실제 이 로마 시대의 배경으로 요한계시록이 쓰여졌잖아요. 실제로 로마 시대에 이런 일들이 있었어요. 실제로. 그 어떤 표식이나 이게 있어야지만, 아, 로마의 황제를 믿는다, 로마의 황제의 지배를 받는다, 거기 소유가 된다, 그, 아, 표, 표, 표가 된다, 이런 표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그게 없으면은 여러분 물건을 살 수도 없고, 그런 데서 경제적으로 어떤 뭐 혜택을 누릴 수도 없고, 로마 황제의 보호라든지 어떤 이런 걸 전혀 누릴 수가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렇게 표를 받는 거예요.
어떤 표식을 받는 거죠. 그래서 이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해요. 그리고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가 된다. 경제를 장악하는 거죠. 그래서 완전한 그들의 소유가 되게 하고 그들의 어떤 뭐 체제라든지 이런 거에 그냥 그렇게 다 살아가도록 돈을 가지고 여러분 나중에 보면 경제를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렇게 장난하는 역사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천지 들어갈 때도 여러분 자기들만의 그 표가 있어요. 네. 표가 있어서 그게 돼야지만, 확인이 돼야지만 다 들락날락하고 다 그런 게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참 희한한 아이러니했지만 여러분 코로나 때 여러분 실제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교인인지, 예? 우리 교회에서 발급하는 이거 붙여가지고 다녔잖아요, 우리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권사님 나오셨구나, 장로님 <laughs> 나오셨구나, 출석 확인도 되고 이거 다 됐잖아요. 완전 희한. 근데 그게 여러분 육육육은 아니잖아요. 예? 그게 육육육은 아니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런 일들도 있게 된다는 거죠. 자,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냐. 여러분 아마 계시록을 하시면서 지금 여기 십삼 장에 오기까지 여러분이 아마 기다리고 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뭐요? 육육육이라는 거. 이거 목사님이 도대체 어떻게 설교하실까? 이게 뭐지? 육육육? 이게 뭐지? 엄청난 이슈가 되잖아요. 자, 잘 들어보세요. 이 육육육이라는 것은 당시에 여러분 로마 시대에, 그렇죠? 네, 그 시대에 보면은 영어 알파벳 A, B, C, D, E, F, G. 그러면 가령 A는요 일, B는 이, C는 삼 이렇게 그 알파벳 단어에 여기 숫자를 붙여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뭐 점을 친다든지, 그리고 자기 이름. 여러분 혹시 그런 거 해보셨나 모르는데 저 그런 거 해봐서 노 제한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뭐 이렇게 글자 획수 어, 한 니은 오 그러면 이게 숫자 해가지고 뭐 나중에 그런 거 해보셨을 건데, 여자친구 남자친구에서 뭐 성공 확률 몇 프로 이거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어요? 아, 그런 거 있었는데 박열매 묻잖아요. 예.
그런 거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 이렇게 이름 해가지고 프로테이지가 나와서 야, 팔십 퍼센트다 뭐 이러고 <laughs> 무슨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당시에 로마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게 알파벳에 맞춰서 숫자를 붙여놓고 그 이름이 뭐다 이렇게 하는 그런 숫자 놀이 같은 이런 게 있었어요. 이거를 이제 조금 유식한 말로 게마트리아 이렇게 말해요. 게마트리아 이렇게 말하는데 여기 보면은 네로 황제, 네로, 네로 케사르, 케사르 네로, 이거를 여러분 숫자에 맞춰서 이렇게 해보면 그 숫자가 뭐예요? 육육육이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면 뭐가 돼요? 팔팔팔이 나와요. 육육육. 근데 성경에서 육이라는 숫자는, 육이라는 숫자는 미완성의 숫자예요. 부족함의 수. 그래서 여기 뭐라 그랬어요? 사람의 수예요. 하나님의 수가 아니라 사람의 수. 사람은 한계가 있잖아요. 사람 모든 것이 한계가 있듯이 이 사람의 숫자를 맡을 때 육인데 그게 세 번 겹쳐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완전한 이 불완전한 존재라고 한다는 거. 하나님이 아닌. 근데 여러분 그 완전한 수, 하나님의 수, 그 수가 성경에서 말한 뭐죠? 칠이에요. 칠. 그렇죠? 근데 팔이 나왔단 말이에요. 팔, 팔, 팔. 팔이 세 번 겹쳤어요. 이거는 뭐예요? 가장 완전한 누구예요? 하나님의 수. 예수 그리스도의 수를 여러분 팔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육이 나오는 숫자가 네로 황제, 네로 케사르, 케사르, 네로 이런 표현들이 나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당시 로마의 이런 알파벳이나 이거를 히브리 숫자로 이렇게 바꿨을 때 지금 이런 숫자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숫자는 아무 숫자도 아닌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 육육육이 아니라 칠 장에도 나왔지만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인을 받은 뭐예요? 십사만 사천 명이 있고, 여러분 십사 장 이제 내일부터 보는 십사 장에도 여기 나오는 게 십사 장 일 절에 바로 어떤 수가 나와요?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 명이 섰다. 십사만 사천 명.
열둘 곱하기 열둘 곱하기 천. 그래서 구약의 열두 지파, 신약의 열두 사도, 그리고 천, 이제 완전한 충만한. 그러니까 구약과 신약에 하나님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고 하나님의 인침을 받은, 이름표를 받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주권의 역사 속에 사는 그 충만한 수 십사만 사천을 말하는 거지. 지금 이 육육육은 숫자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얼마나 큰 숫자의 차이. 그러니까 이 육육이라는, 육육육이라는 숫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짐승의 수고 사람의 수예요. 이거 꼭 있어야지 내가 구원받나? 이거 받아야 되나? 이런 염려를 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인침을 받아. 우리 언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그 순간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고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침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이 잘 분별하시고, 이 마지막 때에 이 큰 붉은 용, 그리고 바다에서 올라오는 짐승, 땅에서 올라오는 짐승, 이들이 마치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방하고 묘사하고요, 아주 이적을 나타내고 그리고 아주 교묘한 말들로 미혹하는, 그래서 어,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들을 경배하고 예배하게 만들고 우상화 만드는 이런 역사들을 여러분 말씀으로 말씀으로 기도하시며 잘 분별하시고, 이 짐승의 수, 사람의 수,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이걸 잘 분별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가실 수 있기를. 그 초자연적인 막 기적의 이적에 여기 미혹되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뭐요? 진리를 붙들고, 오늘 찬송했잖아요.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말씀으로 그렇게 여러분하고 이 육육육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짐승의 수, 사람의 수라고 한다는 것, 이 부분들을 잘 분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